네, 정보란에 있는, 어, 링크를 타서 Dtools라는 스크립트를 다운받아 드래그 하시고, 어, 다시 맥스를 껐다 키시면은, 어, 우측 상단에 이 Dtools라는, 어, 메뉴가 생기고요. Edit 누르시면 이런 창이 뜰 겁니다. 그래서 원하시는 trajectory, 뭐 제일 많이 보는 com이라고 칠게요. com을 잡고 여기 점을 누르시면은 com의 동선이 이렇게 나오고, <clears throat> 예를 들어서 나는 뭐 이십 프레임부터 오십 프레임까지 보게, 보고 싶다 하면은 여기다가 쓰시면 되고요. 그러면 이십 프레임부터 오십 프레임의 동선을 볼 수가 있고, 여기에 점을 누르시면은 spacing을 숨기고 키고, 오른쪽 거는 전체를 숨기고 키고, 이런 기능이 있고요. 그 다음에 색깔이 있는데요. 이거 같은 경우는 동시에 만약에 예를 들어서 여러 개를 키면은 헷갈리잖아요. 뭐가 뭔지 모르고. 그래서 아, 나는 spine은 요런 색깔로 세-, 어, 세팅해야겠다. 그래서 선 색깔은 뭐 요 파란색으로 하고, spacing 색깔은 빨간색으로 하고, 이러면은 아, 얘는 spine 동선, 이런 식으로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전체를 숨기고 싶을 때는 여기 눈깔 모양 클릭하시면 전체를 숨기고, 삭제할 때는 하나씩 하나씩 삭제를 하셔야 되고요. 여기 delete 이렇게 하면은 이제 삭제가 됩니다. 그래서 요거 다운받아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예전에 제가 공유드렸던 BipedAssist 스크립트 보시면은 기능이 하나 있는데요. 최근에 알게 돼서 공유를 드리자면 피규어 모드로 돌아가는 겁니다. Shift를 누르고 그 부위를 클릭하시면 피규어 모드의 상태일 포즈로 돌아갑니다. 그래서 요거 만약에 작업하시다가 뭔가 피규어 모드 포즈로 좀 돌아가야 되는 상황이다, 아니면 그 피규어 모드 상태랑 비슷하게 좀 돌아가야 된다 하면은 Shift를 누르시고 그 부위를 클릭하시면은 이런 식으로 돌아가니까 뭔가 시간을 조금 더 단축을 시킬 수가 있겠죠, 포즈 잡을 때. 그래서 이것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